이거는 채팅창이 아예 안 뜨는데? 이건 아, 이거 여기 밑에 뜨네, 채팅이. 엄마한테는. 나한테는 이렇게 뜨고.
응? 댓글 안 보이는데.
어. 나한테는 이렇게 뜨고, 엄마한테는 여기 밑에 뜨고.
어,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야.
됐네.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그럼 이걸로 하면 되겠네, 앞으로.
음.
이게 엄마한테는 더 쉽겠다.
어제.
이렇게.
응, 응, 됐네.
음.
응.
오늘은 방송 마치겠습니다. 끈다?
마칠 거야, 마칠게요.
끈?
너는 뭐야?
어, 프리즘 하이 라이브로 들어가서 하는 거예요, 쌤. 이걸로, 이걸로 다들 한대요, 유튜버들은.
아, 이게 안 되지?
유튜버들은 다 이걸로 한다는데? 그래야지 끊김도 없고, 어, 매끄럽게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진작 알려주지는. 네. 이제 오늘은 이걸로 마감하고, 이제
내일 다시.
아니, 사생활 어제 거기 갔다 왔거든?
날 잡아가지고 다시 매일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, 당분간은.
보세요.
이거 엄마 봐봐, 이거.
응.
이 밑에 이거 누르면은 링크 복사 되거든?
응. 응.
그러면 엄마가 이거 라이브 하는 채널 링크가 복사되는 것 같거든?
응.
그 복사해서 맨날 라이브 방송할 때 그 인스타그램에 스토리로 올려.
여기가 어디야, 자기? 우리
음.
그래서 다 똑같다. 정리해라.
자기 여기 왜 갔어?
막 떨어져, 지금 막 떨어져.
그럼 지금 여기에서 나갈 때 어떻게 나가?
얘네 그럼 가게 정리하려고 그렇게 해놨나 보지?
이걸로 하는 거야?
어, 엔드 눌러.
근데 앞에 다 뜯었네?
종료.
어.